관련해 오예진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예, 일단 이상민 충북 제천 소방서장의 브리핑 내용 저희가 들어봤는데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네, 브리핑에서 들으셨지만 이 총 일 층에 차량 열다섯 대가 일단 주차가 된 상황이었고요.
예.
네.
그리고 이 층은 여성 사우나, 삼 층이 남성 사우나였고 사, 오, 육 층은 이제 식당으로 구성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주측 출입구로 올라가는 통로가 연기가 확대되는 그런 통로 역할을 한 것으로 지금 소방당국은 분석하고 있는데요.
예.
네.
이 중앙에 화물용 승강기가 설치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화물용 승강기는 목재와 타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 연기를 차단하는 역할, 그러니까 층간 구획이 매우 미흡했다는 것이 소방당국의 이제 분석이고요.
예.
네.
화물용 승강기 부분으로 연기와 열기가 한꺼번에 칠 층까지 올라가는 상황이 됐다고 그렇게 일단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자는 주로 여성 사우나가 있는 이 층에서 많이 발생했는데 이 층에 있는
예.
네.
주 출입구 쪽에 일 층에서 차량이 연소하면서 나오는 연기들이 많이 이 층으로 이제 유입이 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우나를 하시는 분들이 미처 빠져나오지 못하고 이제 참사를 당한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그리고 또 삼, 사, 오 층의 이제 식당 부분에 대한 부분은 여기서는 이제 일단은 사망자가 지금까지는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있는 육, 칠, 팔 층에서 이제 사망자가 나왔는데요. 화물용 승강기가 사망자가 없는 부분, 그러니까 연소가 덜 된 부분, 이런 부분에서는 지금 나오지 않았고 인명피해도 상대적으로 적었지만 또 남성 사우나는 사무, 화물용 승강기가 같이 구획이 안 돼 있고 상층까지 돼 있어서 연기가 화, 한꺼번에 몰리다 보니까 또 피해가 커진 그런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일단 소방당국은 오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칠 차 인명검색을 실시 중이고요.
예.
조금 후인 이제 아홉 시 반부터는 합동감식을 통해 정확한 원인을 규명할 계획입니다.
예.
네. 어제 오후 세 시 반쯤 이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어제 화재 상황을 한번 쭉 정리를 해주시죠.
네, 화재는 어제 오후 세 시 반쯤 발생했습니다.
예.
충북 제천시에 있는 팔 층짜리 스포츠 건물 센터에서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일 층 주차장에서 시작된 것으로 일단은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예.
불이 순식간에 건물 전체로 번지는 바람에 피해가 매우 커졌는데요. 소방당국은 오후 네 시 사십 분쯤 큰 불길을 잡고 본격적인 구조와 수색 작업에 나섰습니다.
예.
예, 불을 완전히 끈 뒤에도 건물 내부가 연기로 가득 차 있어서 진입에 매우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소방당국도 화재 진압을 위해서 매우 많이 노력을 했지만 결국은 인명피해를 막지 못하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예.
네.
일단 지금 사망자가 스물아홉 명, 또 부상자가 스물아홉 명인데 일단 브리핑 내용에 의하면은 일단 한 번씩은 수색이 끝난 상황이고 다시 한번 수색을 하는 상황인데 더 인명피해가 늘어날 가능성은 없겠죠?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뭐 말씀하신 대로 일 차 수색이 끝났지만 뭐 부상이 심각하신 분들도 있고 해서 장담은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예. 예.
네.
현재까지 이제 확정된 사망자는 스물아홉 명, 그리고 부상자가 스물아홉 명으로 모두 쉰여덟 명이 이제 사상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예.
스물여덟 명의 희생, 스물아홉 명의 희생자 가운데 한 명은 아직도 신원이 확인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또 상황이 파악된 희생, 희생자들 중에는 여성이 스물한 명이나 되는데요.
네.
예.
대부분 이 층 여자 목욕탕에 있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아, 나머지 사망자 중에는 남성도 많은데 어, 말씀드렸다시피 신원이 확인 안 되신 분이 한 명이 있고요.
예.
예, 부상자들은 대부분 연기를 흡입해서 호흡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지만 다행히 생명이 위독한 경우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
네, 하지만 좀 더 상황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소방당국은 향후 수색 작업에 따라 인명피해 숫자가 늘어날 가능성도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이 화재가 발생한 직접적인 원인이 그 일 층의 주차장이라고 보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소방당국이 이제 브리핑을 통해서도 밝혔듯이 주차된 차량들 때문에 상당히 진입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하죠.
예.
네.
그래서 불은 일 층 주차장에서 시작이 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일단 고, 그 차량이 열다섯 대가 주차된 상황이었고요.
네.
그중 한 차량에서 펑 소리가 나면서 불길이 치솟아서 이 층의 간판으로 번졌다는 것이 이제 지금까지 목격자들의 증언이었습니다.
예.
또 어제 브리핑 내용을 보면 충북 제천소방서장도 현장에 처음 도착한 구조대원들이 불이 아래층에서 위쪽으로 번지는 것을 목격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 소방당국은 조금 전인 오전 여섯 시 브리핑을 통해서 이런 상황을 간략하게 전달을 했고요.
네. 네.
일 층에서 엘피 용기가 폭발하면서 연기가 너무 많이 올라왔고 가스 폭발 위험 때문에 진입에도 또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내용을 밝혀왔습니다.
예.
네, 소방당국은 결국 일 층 유리를 깨뜨리고 현장에 진입하기는 했지만 건물 앞에 주차된 차량이 많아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열다섯 대가 주차돼 있었는데요.
네.
사다리차 등이 접근하는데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예.
또 사다리차가 고장나서 현장에 투입되지 못했다는 일부 의혹 제기에 대해서는 사다리차 고장은 없었고 다만 그 현장 구조를 한 이후에 내부 진입 작업을 펼치느라 사다리차가 투입되지 않았다고 설명을 했고요.
네. 음.
예.
또 구조를 하는 데 있어서 시민들의 도움이 매우 많이 컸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번 화재가 이렇게 참사로 발전할 수 있을 정도로 참 인명피해가 큰 이유가 뭐 건물 단열재도 있을 거고 화물용 승강기도 있을 텐데 참 여러 가지 이유들 좀 있을 텐데 좀 짚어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일 층에서 시작된 불이 위로 번졌기 때문에 일 층 출입구로 탈출이 어려웠던 게 일단은 직접적인 원인으로 분석이 되고요.
예.
네.
또 이번 화재는 이 층인 여자 목욕탕에서 가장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는데요.
네, 밀폐된 공간인 만큼 연기가 빠져나갈 창문이 거의 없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또 목욕탕 내부가 마치 미로처럼 좀 복잡하게 구조가 이제 형성이 돼 있어서 그래서 더더욱 이제 빠져나가기 어려웠다라는 소방구조대원들의 얘기가 있었고요.
음, 예.
네, 여기에 이 층 목욕탕인 출입문을 여는 버튼이 작아서 또 문을 열기가 쉽지 않았다는 이런 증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특히 또 불이 난 건물 외벽에 불이 매우, 불에 매우 취약한 단열재인 드라이비트가 쓰인 것도 피해를 키웠다는 주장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네.
예.
스티로폼에 시멘트를 바른 이 드라이비트는 이천십오 년 일월, 그러니까 네 명이 숨지고 백이십육 명이 다쳤던 경기도 의정부 아파트 화재 때도 피해를 키운 원인으로 지목되기도 했습니다.
예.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이와 함께 건물 주변에 주차된 차량으로 인해서 소방 차량의 초기 진입이 늦어져서 초동 진화에 실패한 것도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네, 이렇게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인명피해가 컸던 것 같은데 이 정부 대응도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곧바로 범정부 현장 대응 지원반이 꾸려졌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화재에 대한 보고를 받고 즉시 대책을 지시를 했는데요. 일단 소방당국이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브리핑을 통해서 예, 간략한 상황을 전한 상황이고요. 어, 행정안전부 장관 중심의 신속한 대응을 지금 정부는 이제 지시를 하고 지금 대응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인명피해가 최소화되도록 만전을 기해달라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당부였는데요.
네.
이낙연 국무총리도 정부 서울청사에 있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찾아서 행정안전부와 소방청, 경찰청 등 관계부처가 가용한 모든 인력과 장비를 동원해달라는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예.
예, 또 문재인 대통령 지시를 받은 김부겸 행안부 장관은 헬기를 타고 제천 화재 현장으로 이동해 수습을 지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부는 어젯밤 정, 범정부 현장 대응 지원단을 꾸렸는데요. 경찰청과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소방청, 보건복지부 등 여섯 개 기관에서 서른 명이 참가해서 신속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일단 더 인명피해가 늘어나지 않기를 저희는 바라고 있습니다. 아, 스포츠, 충북 제천의 스포츠센터